안녕하세요, 걸티비입니다. 바이크를 입문하고 싶어 하시는 많은 분들이 묻는 질문 중에 하나는 키가 작은데 이런 이런 바이크를 탈 수 있을까예요. 거기에 대한 확실한 답을 해드리고 싶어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160 정도만 넘어간다면 웬만한 바이크는 다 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제가 키가 160 초반대이지만 웬만한 바이크는 다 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. 말씀드리기 부끄럽지만 제 키가 정확하게 163.7이에요. 군대 때 신검할 때 잰 키입니다. 남자치고 매우 키가 작죠? 여자 평균 키 정도일 거예요. 일단 제가 바이크 타는 영상부터 보실게요. 이 영상을 보았을 때 문제가 있어 보이나요? 전혀 문제가 없죠. 영상에 나온 바이크는 가와사키 닌자 300과 할리 데이비슨 스트릿 750입니다. 물론 시트고가 다 낮은 바이크들은 맞습니다. 하지만 제가 이것보다 시트고가 높은 바이크들을 타면서도 키 때문에 타기 힘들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. 통상적으로 시트고가 높은 스포츠 바이크를 탈 때에도 발끝이 닿으니까 큰 문제는 없더라고요. BMW GS 스타일의 바이크는 타보지 않았지만 여성분들도 타는 것도 보았고 160 초반대의 남성분이 1200 GS를 타는 것도 보았습니다. 따라서 키는 큰 문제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돌아가신 분이지만 헬멧으로 유명한 분이죠. 다이지로 카토 그분도 키가 상당히 작았다고 합니다. 아마 제 생각으로는 키가 160 초반대였을 거예요. 오히려 정경 자세를 취하는 스포츠 바이크를 타는 데 있어서는 키가 작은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. 사실 스포츠 바이크를 탈 때는 키가 너무 커버리면 조금 자세가 좀 안 나오죠. 하지만 물론 키가 작으면 불편한 점도 있습니다. 제일 불편한 점은 정차할 때예요. 사실 주행할 때야 발이 닿지 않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안 되죠. 하지만 정차할 때는 어쨌든 발은 땅에 디뎌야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
하지만 이것도 요령만 익힌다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다른 불편한 점은 노면이 좋지 않은 곳을 갈 때예요. 노면이 안 좋다 보니 바이크가 살짝 중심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. 이럴 때 발이 쉽게 닿인다면 발로 살짝 디뎌줄 수가 있는데 키 작은 사람이 이게 안 돼서 바이크를 쉽게 넘어뜨릴 수가 있겠죠. On-road 바이크를 탈 때에는 웬만해서는 노면이 좋지 않은 곳은 피해서 가는 게 좋겠죠. 자, 그럼 오늘의 결론입니다. 오늘의 결론은 바이크를 타고 싶다면 키에 연연해 하지 마라. 160 초반대에 나도 탄다. 입니다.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들의 행복과 풍요를 기원합니다. 걸TV였습니다.